민성님 외에 여러분이 이렇게 짝짝이로 커지는 것 때문에 질문을 주셨는데요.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. 오른손잡이의 경우는 오른쪽이 보통 더 커지게 되는데요. 오른쪽이 근육과 신경이 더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양손으로 운동을 해도 오른쪽이 더 큰 힘을 내게 되고 결과적으로 오른쪽이 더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. 나 이런 경우는 단순히 왼손으로 더 세게 민다고 생각하면서 집중하는 방법으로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. 이렇게 왼쪽, 음, 왼쪽, 왼쪽 정도에 따라 개인 차이가 있지만 이렇게 삼 개월 정도면 균형이 맞게 됩니다. 두 번째는 이렇게 나쁜 자세로 생활을 하거나 운동을 해서 운동은 내 맘대로, 하늘 보고 옆에 보고 땅 보고 운동은 내 맘대로 체형에 변화가 온 경우인데요. 이렇게 자, 항상 거울을 보면서 양쪽 균형을 맞추어주고 운동 중에도 계속 확인을 하면서 진행을 해야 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운동은 하루 한 시간이지만 생활은 스물세 시간이므로 항상 바른 자세 유지하는 거 잊지 마세요. 꼭! 꼭! 자, 도움이 되었다면 엄지척, 구독 꾹! 트리거 끝!